누가복음 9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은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공생애에 여러 사역 하신 것 중에 특별히 중요한 사역, 예수님의 사역에 또 분수령이 되어지는 사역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읽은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갈릴리 지역 각 지역으로 보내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그 일입니다. 이 일은 예수님의 사역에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기도 했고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를 키워내어야 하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사명 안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이 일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예수님 사역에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었고 또 한 면에서는 이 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 그 지역을 다스리던 정치 세력의 주목을 온전히 받으시게 되는 일도 됩니다. 육적으로는 매우 위험해지기도 했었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걸 감수하고 본인이 하셔야 되는 사명은 주도적으로 하시게 됩니다.
이 일은 여러 가지로 중요했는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기억할 만한 두 가지 의의는 제자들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9장 1절을 먼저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12명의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들에게 여러 영적인 능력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맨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하셨던 첫 일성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첫 일성은 회개하라는 것이었고, 또 회개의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가장 중요한 그 개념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에요. 그러면 회개하라, 하나님의 통치가 너희에게 이제 임했다라고 했을 때 그 말씀 전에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통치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있지 않은, 그래서 다른 통치, 다른 지배, 다른 주권 아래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다른 지배에 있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통치 밖에 있으니까 육체적으로는 병이 나는 거고, 정신적으로도 병이 드는 거고, 사회는 곪아 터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잊지 말아야 되는 일들이 몸으로도 있고 마음으로도 있고 여러분 삶의 현장으로에서도 일어나는 이유는 한 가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통치하지 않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 밖에 있는 어떤 영역들이 나로 인해서건 상대를 인해서건 어떤 정사 시스템 속에 있는 일이건 간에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는 악한 일이 생기고 견뎌야 되는 일이 생기고 부조화가 생기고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큰 원인은 그곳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병이 낫는다. 혈우병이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뜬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통치가 없던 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니까 새로운 질서가 잡히고 원래 있어야 될 자리, 원래 되어야 되는 일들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이 몸으로는 어떻게 나타나는 거예요? 병이 낫는 것이고, 혈우병이 낫는 것이고, 귀신이 떠나가는 것이고, 떠났던 생명이 다시 돌아오는 것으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 일을 누가 지금 행하고 있으셨어요? 예수님께서 행하고 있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일들 가운데에, 공생애의 그 하셔야 되는 일들 가운데에 예수님이 3년 동안이나 공생애를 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복음을 선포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고난받고 부활하시는 일이 전부 다라면 3개월 정도만 하셔도 되는 거 아닙니까? 3년 동안 하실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꼬박 유월절을 4번 겪으시면서 만 3년의 공생애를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유는 제자들을 키우는 거랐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영원히 이 땅 가운데 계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원대한 분명한 계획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영원히 이 땅 가운데에서 본인의 사역을 하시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 사역에 너무너무 중요한 것, 지금도 계속 이어져야 하는 것 뭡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전히 이 땅에 있어서 예수님의 일을 이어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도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일을 대신해 나아가는 일, 그 일까지 도맡아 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일들은 우리에게도 너무 중요한 일이고 당연히 그렇게 나아가야 될 것인데, 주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일까지 나아가지 아니하고 좀 이상한 표현이긴 하지만 성도로 머물러 있다면 주님의 일은 누가 하는 거예요? 전부 다 뭐 하나님께로부터 뭐 받을 것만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 나아가는 사람이 없다면 그날부터 복음은 그 세대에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주님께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얘기했던 주님의 그 분명한 의중이 있고, 주님의 공생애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일을 자기 자를 대신해서 해나아갈 그 제자들, 특별히 12명을 키워나가는 일들은 주님께도 너무 중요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는 그 제자들을 주님은 키워나가셔야 했는데, 그래서 1절에 보면 12 제자들을 모으셔서 그 영적인 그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하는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셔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사명을 주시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까지 주신다. 늘 그랬습니다. 그리 아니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그 어떤 거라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면 감당할 수 있는 은사는 당연히 주신다. 그냥 죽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죠. 그 일은 반드시 하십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을 실제 보내세요. 여태까지는 제자들을 키우실 때에 어떤 의미에서는 이론 교육만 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떤 의미에서는 제자를 키우실 때에 견학만 시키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때가 되어졌습니다. 이 즈음이 어느 정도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신 지 2년 정도 지난 때거든요, 지금이. 지금까지 이론 교육만 했고 견학 교육만 했는데 2년도 지나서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실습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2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는 거예요. 여기서 고친다, 주시고 고치게 한다, 고치다라고 하는 말을 단순히 병 낫게 한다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는 것, 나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 사람들 가운데, 그 지역 가운데 임하게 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실습해 보라고 하는 주님의 마음이, 의도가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육을 이제 실습 교육을 받는 제자들에게 또 3절 이하로 이런 얘기를 하세요. 동일한 일을 예수님께서 나중에 또 하시거든요. 베레아 지역에서 한 번 더 하시는데, 베레아 지역에서 이 똑같은 일을 70명을 대상으로 다시 하실 때에는요, 그때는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기 얼마 남지 않은, 두어 달밖에 남지 않은 그런 때에는 다 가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전대가 있는 전대를 가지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그 모든 걸 가지지 말라고 하시죠. 왜 그랬을까요? 3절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고 맨몸으로 갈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나 어떤 몫을 담당하는 일에 있어서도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여러분 우리는 배워나가야 돼요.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어려움은 어려움대로 우리가 견뎌내야 되고 해결해 나가야 되고 헤쳐나가야 되는 것은 당연한데 그 일들 속에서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체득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몸으로 체득해 나아가는 것이 무엇이어야 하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체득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고난의 마지막 결론은 내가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니라 내가 몸으로 배워나가는 것이 모든 고난이 가지는 마지막 의미거든요. 마찬가지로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나아가라고 하는 것은 그 배움의 한 과정 가운데에 실습을 이제 해야 되는 제자들 가운데에 일은 일이지만 그 모든 일을 통해서 누구를 신뢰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영적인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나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야 시험 들지 않는 거고요. 그래야 영적인 일을 육적으로 만들어 나가지 않는 거고요. 그래야 뱀 잡던 막대기처럼 쓰여지다 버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도 훈련을 하거나 여러 가지 훈련을 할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몸으로 체득하는 일들을 하죠. 저도 이런 일들을 두 차례 정도 일주일 동안 뭐 거지 전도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받아본 적이 있는데 분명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살게 하시더라. 그러니 뭐 여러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국 살게 하신다. 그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고 계시니까. 그러니 그것을 발판 삼아 앞으로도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승리하며 살게 하시는 은사를 주님이 주시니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하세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이 말씀하신 몇 가지 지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저기 옮겨 다니지 마라. 4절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여기저기 옮겨 다니지 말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복음을 전하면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영접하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 그러고 모든 사람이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거절하는 사람이 있으면 거절하는 그것에 자책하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매달리지도 말고 완전히 그 관계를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5절이죠. 시작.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먼지를 떨어버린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제 내 책임이 아니라는 뜻이고 지금 일의 모든 결과는 너희들 책임이라는 거예요. 어차피 복음은 여러분 본인의 책임입니다. 전하는 사람 있고 가르치는 사람 있고 돕는 사람 있고 반드시 그렇게 할 것을 주님께서 제자들을 그렇게 키워나가시지만 하나님께는 손자가 없다 뭐 그 말과 같이 하나님께는 자녀만 있는 것과 같이 복음은 하나님과 그 사람의 일대일의 문제이니 만약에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였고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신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서 지금 일어난 이 일은 반드시 너희들의 책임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알리고, 복음 전하는 사람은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했고 전했는데 받아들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책하지 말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요. 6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는 겁니다. 많이 다니고 많이 경험하고 그 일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일이 지금 어디에서 벌어지는 것이냐면 갈릴리 지역에서 벌어져요. 갈릴리 지역에서의 면적이 말입니다. 우리나라의 넓은 군 2개 면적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땅 자체가 강원도만한 땅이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에 비교해도 넓질 않아요. 이스라엘 자체가 강원도만한 땅이고 강원도의 고성군과 정선군 정도를 합친 면적이에요. 그럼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고성군과 정선군 정도를 합친 면적에 예수님이 혼자 다닐 때도 난리가 났었는데 12명씩, 뭐 다른 복음서에 보면 2인 1조로 보냈으니 고성군과 정선군 2개 군 정도에 밤마다 6군데에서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부흥 집회가 계속 열리면 여러분 그 2개 군 지역 갈릴리 지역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가 나고 뒤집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다음 절 7절에 보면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분봉왕 헤롯이, 우리가 예수님 태어나실 때에 등장한 헤롯의 아들 아닙니까? 뭐 복음서와 사복음서에 총 4명의 헤롯이 나오는데 그 4명의 헤롯이 각각 어느 헤롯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하지 못하면 성경이 헷갈리게 돼 있어요.
헤롯 대왕의 아들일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이 헤롯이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에 그 난리가 났는데 예수님을 주목하게 되는 거죠. 7절입니다. 시작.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고도 하고, 8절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라고 하면서 당시의 분봉왕 헤롯, 이 정식 이름은 헤롯 안디바라는 사람인데 이 헤롯 안디바가 예수님을 주목하기 시작해요. 주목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예수님께서 위험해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본문부터 나오지만 헤롯 안디바가 예수님을 주목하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 있으시다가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세요. 그 지역은 헤롯의 또 다른 아들이 다스리는 지역이거든요. 오병이어가 일어났던 벳새다를 말합니다. 왜 옮겨가야 했을까? 예수님께서 지금 잡히시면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는 지금 아까 제가 이때가 예수님의 공생애 2년 정도 지날 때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1년가량 어떤 의미에서는 헤롯 안디바의 이 추격을 피해서 도피 생활을 하는 시간들이 열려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시간을 버셔야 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살아남아야 되는 것은 어차피 주님은 앞장서서 죽으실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1년 동안이나 이 도피 생활을 이제 제자들을 갈릴리 지역에 파견한 이 일로 도피 생활을 하실 수밖에 없던 것은 아직 제자들이 충분히 자라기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이 제자들을 완전히 키워내는 이 일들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를 우리는 알아야겠죠. 어쨌든 이 헤롯 안디바가 한 일이 있습니다. 여차저차한 일들로 세례 요한을 죽인 일이죠. 자기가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 세례 요한이 하던 일이 또다시 발생을 하니까 덜컥 이 헤롯 안디바는 겁을 먹었고 또 예수님을 죽이려 이제 들기 시작하는 거죠. 9절에 보면 헤롯의 그 말이 나옵니다. 9절입니다. 시작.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여 그를 보고자 하더라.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 보면 어떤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얘기를 하죠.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빨리 도망가시라고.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사람도 있고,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빨리 이제 도망가라고 이야기를 전해준 바리새인은 어떻게 알았고 그 사람의 그 말을 전해준 사람은 누구였을까를 보면, 예수님께서 초창기, 공생애 초창기에 헤롯 안디바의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는 일이 하나 생겨요. 아마 그 사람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을까 우리 생각도 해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그렇게 돌아가요. 여러분, 이로써 이 사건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갈릴리 사역을 중심으로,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 이방 사역으로 좀 바뀌세요. 이방 사역을 하시게 되는 이런 도피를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겠죠. 그렇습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예수님께서 그러면 자기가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지 않았을 텐데 이 일을 왜 이렇게 벌이셨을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뭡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이 성장하고 자라나는 것, 제자가 자라나는 것들을 예수님은 그렇게 중요하게 다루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게 왜 중요합니까? 우리도 이와 같이 주님의 제자와 같이 자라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자리에 계셨으면 하셨을 법한 일들을 늘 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자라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크신 능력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시고 능하시고 온전하심을 신뢰하며 우리도 나아가고 살게 하시며 그 가운데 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또한 여러 사역을 하시고 사람을, 제자를 키워나가는 일에 큰 관심을 가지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성장하고 자라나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일을 대신하며 주님의 마음을 이 세상 가운데 여전히 전하여 나아가는 일들 가운데에 충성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 가운데 역사하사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이, 온전하심이, 기뻐하심이 예물을 드리는 이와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